네, 시대템 여러분 오랜만이죠? 오늘은 어, 제가 선물이 도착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음, 보나데아, 보나데아라는 제품인데 이렇게 하나, 두 개, 세 개 이렇게 선물이 도착했습니다. 예, 여성 청결제인데요. 음, 너무 고급 버전으로 이렇게 포장이 돼 있죠? 이건 시크릿 버진 프리미엄 어드밴스드 모이스처 시크릿 에센스예요. 예, 이름이 너무 길죠? 이 어떻게 돼 있냐면 제가 지금 저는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세 개의 제품이 있는데 음, 여기 보시면 이미 저는 하나 사용을 해봤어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따시면 이렇게 스포이드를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스포이드를 <clears throat> 제작해서 <clears throat> 꽉 채워서 사용을 하는 건데요. 한 방울, 두 방울, 어, 외출 시에 사용할 수 있고요. 제가 사용 방법, 이게 시크릿 에센스예요. 사용 방법은, 어, 아래 설명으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여성분들이 상당히 좋아할 제품이에요. 저는 요거 하나 이제 남았고, 그 다음에 이거 두 번째 제품은, 어, 보나데아 궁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 제품은 보시면, 어, 이렇게 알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, 어, 펼쳐볼게요. 이 알약처럼 돼 있는 거를, 어, 미온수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따뜻한 물에 좀 뜨겁다 싶을 정도로 그 물에다가 오십 밀리리터의 이 <laughs> 알약을 넣어서 이제 그 씻어내면 되는데요. 이 미온수의 녹인 물로 삼 분간 마사지한 후 씻으면 됩니다. 특히 이제 아이 출산하고 이런 여성들은요, 상당히 도움이 되고 또 여러 가지, 음, 여성 질환에 도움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상당히 좋은 제품 제가 소개해드리고요. 세 번째는요, 보나데아 데일리 미라클 엘라스틱 세럼이라고 합니다. 음, 이것도 볼까요? 요거는 음, 이렇게 돼 있어요. 예쁘죠? 네. 제가 아직 요것만 사용을 아직 못 해봤는데, 네, 요거는 또 다른 류의 세럼인데 요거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여기다가 그다음 네, <laughs> 요겁니다. 이렇게 세워놓고, 오, 사람만 해요. 엘라스틱 세럼. 이것은 일 일 일, 이 회를 스포이트를 가득 채워서 외음부에 도포하고 이후에 티슈나 스팀타월로 닦아내는 건데, 어, 당 느릅나무 껍질 추출물, 그 다음에 중국 토복령 추출물, 양모초 꽃, 잎, 줄기 추출물, 글리세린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고요. 어, 여성 어, 건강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오늘 이, 네, 이 세 가지 제품, 네, 세 가지 제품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네, 여러분, 어, 행복한 또 건강 여성들이, 저는 엄마와 아이가 행복한 세상 꿈꾸는데요. 출산 이후에 엄마들이 너무너무 힘든 것을 겪어요. 그래서 여성들이 건강하려면 정말 여성 질환에서 벗어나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여성들의 특, 특별한 상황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것들에 도움이 되는 제품 오늘 소개해드렸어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